국민의힘 현직 의원과 대선 캠프 핵심 관계자들이 최근 서울 여의도 국회 인근 식당에서 방역수칙을 어기고 단체 회식을 했다. 영등포구청은 이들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다. 8일 송자호 피카프로젝트 공동대표는 자신의 SNS에 올린 글에서 지난 14일 국민의힘 의원 등이 여의도 한 식당에서 방역수칙을 어기고 단체 회식을 했다고 밝혔다. 그가 공개한 사진에는 국민의힘 윤상현, 김병욱, 구자근 의원 등 9명이 술을 마시는 모습이 담겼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캠프 특보 및 본부장을 지낸 송태영 충북대 행정학과 겸임교수, 이세창 총괄본부장 등도 참석한 것으로 파악됐다. 사진을 찍은 이까지 합치면 10명이다. 6명까지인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위반한 것이다. 송 대표는 SNS에 제가 본 국민의힘의 모습은 엄청난 실망 그 자체였다. 정권이 바뀐 지 일주일이 되지도 않는 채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들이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고 회식을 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밝혔다. 송 대표는 심지어 저 사진은 핵심 관계자 중 한 명이 찍어달라고 부탁한 사진이라고 덧붙였다. 영등포구청 측은 사진으로 신분과 방역수칙 위반 사실이 명확히 확인돼 민원이 제기되지 않았지만 적극적으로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17일에도 국민의힘 관계자 30여 명이 여의도 한 식당에서 방역수칙을 위반하고 단체 회식을 하다 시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영등포구청 직원에게 적발돼 7명이 과태료 처분을 받았다. 영등포구청은 나머지 인원에 대해서도 인적사항을 추가로 확인한 뒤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다. 한겨레 김윤주 기자, ygnne.co.kr.